안녕하세요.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수학, 별표 치는 수학만 쏙쏙 골라서 풀어주는 별표타파 별타쌤입니다. 자, 오늘은 삼 학년, 초등학교 삼 학년, 삼 학년, 어, 월말 삼월에는 이 정도를 성취하고 있어야 되는 성취도 평가를 제가, 어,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원은 덧셈과 뺄셈, 두 번째 단원은 평면도형, 요 두 단원 배웠을 건데요. 뭐 어느 정도 아이가 알고 있는지 체크해 보시고 이 시험지도 제가 보내드리니까요. 풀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 모양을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그랬었죠. 그러면은 삼백삼십육이에요. 삼백삼십육인데 이 중에서 백팔십칠을 뺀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는 정답은 백사십구 개다. 음, 모형을 보고 하라 그랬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자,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이제는, 어, 같은 자릿수까지 더해야죠. 그러면 여기는 십칠이니까 하나 올라가고 칠이고 오 더하기 이는 칠인데 일이 있으니까 팔이죠. 그리고 오다. 자, 그림과 같이 한 점에서 시작하여 한쪽으로 끝없이 느린 곧은 선을 뭐라고 하냐? 이건 끝없이 느린, 느린 한쪽으로 느린 곧은 선은 직선인데 반만 직선이죠. 그래서 반직선이라고 부른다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자, 어, 각이 있는 도형을 찾아보라고 했어요. 각이 있는 도형은 한 점에서 그은 두 반직선으로 이루어진 도형이에요. 얘는 곡선이죠. 얘도 그렇죠. 점에서 시작하지도 않았죠. 그래서 얘가 동그라미다. 음. 그 다음 다음과 같이, 어, 직각을 찾아서 나타내세요 그랬어요. 그래서 직각을 꼼꼼하게 찾는, 일단 각이 몇 개예요? 얘는 네 개죠. 그래서 각 네 개 중에, 어, 얘는 아니고 요거는 아니고 요거 요거 이렇게 딱 해두셔야 돼요. 그래서 직각 부분이랑 직각자의 직각 부분이랑 꼭 맞춰서, 어, 겹쳐지면 직각이 된다는 거랑 도-, 종이를 반듯하게 두 번 접었을 때 생기는 각을 직각이라 한다. 고들직이라고 쓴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계산을 하시오 그랬어요. 이거 그러면 얘가 뭐 올림수 내림수 꼭 좀 가능한 친구들은 그냥 안 적고도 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는 만약에 뭐 받아 내림 쓰고 뭐 이런 연습이 필요하면 학교에서는 원하지만, 만약에 십칠 빼기 구에서, 아, 십칠 빼기 팔에서 구 썼죠. 그러면 십이 빼기 구에서 삼을 쓰는 게 아니라 빌려줬으니까 이를 쓴다. 그래서 고학년 때는 이게 더 쉽게, 어, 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구 빼기 팔은 일인데 빌려줘서 아무것도 쓰지 않는다. 이렇게 가셔도 되고, 음, 얘가 빌려줬어요. 그리고 얘는 또 빌려줬죠. 그래서 십일이 된다. 이렇게 해서 풀어주셔도 됩니다. 자, 백사십팔, 사백사십일을 몇백, 몇십으로 어림하려고 해요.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써보세요 그랬어요. 백사십팔은 백사십이랑 백오십이랑 누가 더 가까워요? 백오십이 더 가깝죠. 그러면 사백사십일은 누구에 더 가까워요? 사백오십에 가까워요. 만약에 아이가 어려워하면요, 얘를 음, 사백사십, 사백오십 엄마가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고 이 중에 사백사십일은 어디에 더 가까울까? 그러면 여기에 더 가깝겠죠? 그러면 사백사십으로 어림한다. 그래서 몇백 몇십으로 어림하는 거 아이들이 더하기는 쉬운데 또 어림해서 더하라 그러면 또 다른 문제라고 많이 착각을 해요. 그래서 그 이 문제는 같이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직사각형을 모두 찾아 쓰세요. 그래서요. 내각이 모두 직각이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저는 찍찍찍찍 이렇게 표시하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직각을 모두 표시해 보고, 자, 직각이 요거 많이 헷갈려 하거든요. 요거 다 모양이요. 얘가 직각이 꼭 이렇게 반듯하지 않아도 이런 도형도 직각이 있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라는 하나도 없네요. 직각이 네 개인 거 가와 다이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자, 직선 어, 기역이랑 디귿을 이어보세요. 그랬어요. 자, 그러면 기역이랑 디귿. 그래서 이렇게 도형 단원이 있을 때는 꼭 아이가 자를 사용할 수 있도록 점과 기, 점 기역과 디귿을 지나도록 고, 곧은 선을 그, 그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두 수의 합을 구하라 그랬죠? 그러면은 얘는 음, 여기 한 번 더 적으라고 또 해주셔야 돼요. 암산하거나 여기 위에다가 적지 않도록 해주십니다. 일, 일이죠. 얘는 일, 이죠. 그리고 일, 이다. 그래서 천이백이십일입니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십일 번이에요. 도형에서 어, 각을 찾아 모두 동그라미 표 하세요 그랬어요. 자, 각을 한번 찾아볼게요. 그래서 한 점에서 그은 두 반듯한 직선으로 이루어진 도형, 반직선으로 이루어진 도형. 여기 각 있죠? 자, 여기 각 있죠? 그리고 여기 각 있죠? 그래서 동그라미 이렇게 세 개 해주시고요. 얘는 왜요? 반직선이 아니라 곧은선이 아니라 얘는 뭐예요? 곡선이죠. 그래서 얘는 B, 그죠? 여기도 한 점에서 시작했으나 곡선이다. 그래서 아닌 이유도 한번 어머님이랑 같이 이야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계산이 잘못된 것을 찾아서 바르게 연결하세요. 그랬어요. 자, 오, 사, 육 더하기 바르게 계산하세요. 그랬죠? 얘는 이고요. 얘는 하나 올라갔으니까 여기가 몇이 돼요? 이가 되죠. 그리고 여기도 하나 올라갔으니까 칠백이십이. 자, 즉, 모는 종이에 음, 크기가, 모양과 크기가 다른 직사, 직각삼각형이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해서 직각 하나 만들어 주시고 점을 연결해 주시면 된다. 그랬을 때 직각 꼭 표시해 줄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또 거꾸로도 한번 그려보라고 해주셔야 돼요. 직각을 먼저 그리고 그리고 나서 연결을 해준다. 네, 이렇게 해서 아이가 직각삼각형 그릴 수 있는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 모형이 나타내는 수보다 백이십일이 더 작다는 거예요. 얘 수 모형 보면 백이요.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그리고 얘는 육십이죠. 사백육십삼 빼기 백이십일이죠. 그러면 삼백사십이다. 자, 그 다음에 가장 큰 수와 작은 수의 차를 구하라 그랬어요. 이럴 때 항상 동그라미 할 수 있도록 가장 큰 수, 작은 수, 그리고 쓸 수 있도록 해주셔야 돼요. 이런 문제 고학 학년이 올라가면서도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실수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해주신다. 그래서 오백칠십육이다. 오백칠십육. <clears throat> 직사각형이랑 정사각형이 다른 점 한 가지 써세요. 그랬어요. 이제는 어, 직사각형은 뭐가 같아요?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은 거예요. 얘가 지금 마주보는 거거든요. 직사각형은 직사각형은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고, 보는 변의 길이가 같아요. 변의 길이가 같고, 그리고 정사각형은 같고, 정사각형은 뭐예요? 네 변의 길이가 같다라고 해주시면 돼요. 경은 네 변의 길이가 같다. <clears throat> 음. 이렇게 적어주시고 짝짝짝짝 표시해 주시면 되죠. 자, 그런데 얘는요, 직사각형일까요? 아닐까요? 얘는 직사각형이 돼요. 얘는 이름이 정, 정사각형도 되고 직, 직사각형도 되는 거예요. 왜? 마주보는 기형 변의 길이가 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직각이 네 개 있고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네 개 같기 때문에 얘는 뭐다? 어, 직각상, 직사각형이라고도 하고 정사각형이라고도 한다라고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십칠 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형에서 찾을 수 있는 직각은 모두 몇 개입니까? 그랬어요. 그래서 이때 여기 여기 고들직 뿔각 고든 뿔 이렇게 생각해서 다섯 개라고 직각 표시 꼭 해주시고, 자, 기차에 육백십팔 명이 타고 있었는데 이번 역에서 백육십사 명이 내렸습니다. 지금 남아있는 사람, 그러면 얘는 어, 남아있는 부분을 지금 구하는 거잖아요. 그럼 뺄셈이죠. 그래서 육백십팔 빼기 백육십사. 그래서 밑에다 써볼게요. 그래서 아까 내림수 쓰는 거는 학교나 이제 문제집에 많이 나오니까 저희, 제가 이제 아이들 안 틀리는 방법으로는 팔 빼기 사는 사, 그러면 십일 빼기 육은 오인데, 그죠? 그리고 육 빼기 일은 오인데 빌려줬으니까 하나 더 적겠습니다. 그래서 사백오십사 명이라고 명도 이거 단위도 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세탁기를 파는 회사에서 이월에는 이백사십삼 대를 팔았고 삼월에는 이월보다 이백 배 더 팔았대요. 그러면 이월이랑 삼월에 판 세탁기는 모두 몇 대입니까? 그러면은 이월 땡땡, 이거 아이들 많이 실수해요. 삼월 땡땡, 아이들 그냥 삼월 구해서 그냥 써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걸 실수하지 않도록 이렇게 써주시라, 써줘야 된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삼월에는 몇이에요? 삼백구십오 대를 팔았어요. 이제 이월이랑 삼월 모두 몇 대냐 그랬죠? 그럼 이백사십삼 더하기 삼백구십오. 요거 많이 틀리는 문제예요. 그래서 한 번 더 아이들이랑 해주시면 되고요. 육백삼십팔 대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을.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길이가 육십 센티미터인 철사를 겹치지 않게 사용하여 한 변이 십삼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을 만들었습니다. 남은 철사 길이는 몇입니까? 일단 뭘 해주셔야 되냐면 정사각형의 네 변의 길이의 합을 먼저 여기, 어, 이렇게 둘렀다는 거잖아요. 여기도 십삼, 십삼 정사각형이니까 모두 같아요. 이렇게 해서 십삼, 십삼 한 번, 세 번, 네 번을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모두 몇 센티미터예요? 오십이 센티미터를 아이는 사용한 거예요. 그럼 육십 센티미터에서 오십이 센티미터 사용했으니까 몇일까요? 몇이 남았을까요? 그렇죠. 팔 센티미터이다. 그래서 팔 센티미터라고 써주시면 되겠습니다.